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성경책 우리 친구들 찾아볼게요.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어, 찾은 친구들은 성경책 들고 우리 하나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을게요. 친구들 다 찾았어요? 네, 조금만 기다리겠습니다. 맞아요. 데살로니가 전서 신약에 있고 살로 가야 되죠. 살. 넵. 네, 찾은 친구들 우리 성경책 들고 큰 소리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어떻게 기다릴까요? 친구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날이 있을 거예요. 놀이동산 가는 날 기다려요? 방학하는 날 기다려요? 네, 맞아요. 방학하는 날 우리 친구들 기다리는군요. 성탄절 기다려요? 어, 성탄절 왜 기다려요? 혹시 이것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 아니에요? 아, 아기 예수님 때문에 기다리는군요. 할렐루야. 자, 목사님이 할렐루야 하면 우리 친구들이 아멘 한번 외쳐볼게요. 할렐루야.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간절히 기다리는 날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선물을 기다리는 줄 알았더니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구나. 맞아요. 오늘은 그렇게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을 한번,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을까? 첫 번째, 그림자만 나타났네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아, 딩동댕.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린 첫 번째 사람은 마리아였어요. 마리아에게 나타난 천사가 있었어요. 혹시 이 천사의 이름 알아요? 가브리엘. 이 천사가 마리아에게 어떤 소식을 전해줬죠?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처음에 마리아는 굉장히 무섭고 두려웠어요. 그런데 천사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면서 받아들이면서 이제 아기를 어떤 마음으로 기다렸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기를 기다렸어요. 총 몇 달을 기다렸을까요? 우리 한번 세어봐요. 함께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십 개월을 기다리고 아기 예수님이 탄생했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왜 그토록 기다렸을까요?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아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어려운 말로 어려운 단어 두 글자가 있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 알까요? 오! 정답을 맞춰서 큰 소리로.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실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어, 근데 마리아가 만약에, 만약에 얘들아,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아기 예수님 오실 수 있었을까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기 예수님, 예수님을 기다리고 이제는 우리가 이 대림절에 아기 예수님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에요, 친구들. 그럼 어떤 예수님을 또 기다려야 되죠? <laughs> 어, 따라하겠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두 번째 그룹이 있었어요. 그 그룹은 바로 어, 맞아. 예수님의 제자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나오는 교회 성도들. 따라해볼게요. 데살로니가 교회. 어, 데살로니가 교회. 어, 목사님이 이렇게 강조하는 거는 이따가 어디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지. 예, 잘 기억해 두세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누구를 기다렸, 어떤 예수님 기다렸다고요? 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따라볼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누구에게? 우리에게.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을 모든 사람이 좋아했어요? 안 했어요? 어, 모든 사람이 좋아하진 않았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왕노릇 하지 마세요. 우리를 구원하러 온 구원자가 아니에요 하면서 예수님을 못 박았죠. 어디에다 못 박았어요? 어디에다 못 박았어요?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냥 그렇게 돌아가셨나요? 어떻게 되셨죠? 맞아요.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 일 만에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오, 아, 예수님께서 올라가시면서 승천하시면서 안녕 얘들아, 나는 이제 하늘에서만 있을 거야 라고 하셨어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아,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이 누구라고요? <laughs> 아직도 베드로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맞아요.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봐봐요. 이 성도들이 봐봐요. 머리가 다 스타일이 다르죠. 예. 여러, 여러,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근데 이 사람들 있잖아. 표정을 보세요. 표정. 해피. <laughs> 해피란 말이 유행이에요, 요즘에. 아, 따라해 볼게요. 믿음의 본. 믿음의 본. 믿음의 본이 된 성, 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아, 이 친구는 있잖아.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는 이 사람이 최고야. 이 친구가 최고야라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오, 자신 있게 본인이 그렇다고. 본인이 그렇다고 손을 든 거예요? 아니면 추천해 주려고 손 드는 거예요? 아, 옆에 있는 친구. 와, 믿음의 본이 되는 친구를 추천해 줬어요. 네, 누구를 추천하고 싶습니까? 하민이, 어, 믿음의 본이, 어, 본인이 깜짝 놀랐어요. <laughs> 또, 저 뒤에도 누가 손 들었죠? 믿음의 본. 이 사람은 정말 믿음을 이, 이 친구를 따라하면 돼요. 네. 그냥 이, 입을 가리려고 손을 들었군요. 또 있어요? 네. 아, 저요? 아, 네. 이게, 이게 쑥스럽군요. 네, 맞아요. 데살, 근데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와. 근데 얼마나 믿음이 좋았는지 그 지역에 어, 북쪽에 있고 남쪽에 있는데 마게도냐, 아가야, 어, 그리스 북쪽과 남쪽 모든 지역에 사람들이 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믿음이 진짜 진짜 좋대 하고 소문이 났대요. 우리 초등 일부 친구들도 그렇게 소문이 날 정도로 믿음이 좋은 친구들이죠?
아멘. 아멘. 아멘 소리가 작네요. 네, 믿음의 본이 되는 친구들이죠? <laughs> 아멘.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얘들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와, 맨날 해피 해피 이래서 예수님을 잘 믿은 게 아니에요. 보세요. 손가락질을 받고 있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손가락질을 받고 괴롭힘을 당하고 하는 거를 두 글자로 목사님이 알려줬지. 핍, 핍박. 맞아요. 핍박을, 핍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자신의 믿음을 포기했을까 안 했을까요? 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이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떤, 어떤 예수님을 기다렸다고 했죠? 어, 아기 예수님, 그리고 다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더 훌륭한 게 뭐냐면 원래는 있잖아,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닌. 근데 이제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 믿기 때문에 이제 이 우상은 필요 있어 없어? 맞아요. 이제 우상은 필요 없어. 이렇게 예수님을 아주 아주 잘 믿는 믿음의 본이 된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어때요? 행복해졌죠. 네. 따라해볼까요? 믿음의 본이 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 아까 마리아는 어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 태어나실 예수님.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 맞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세 번째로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그룹은 어느 그룹일까요? 맞아요. 와, 딩동댕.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무엇을 하며 예수님을 기다릴까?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배하면서 기다려요. 또 해피하게 기다려요. 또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요. 우리 이부 친구들 오늘 아, 장난 아닌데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저기 뒤에 친구들 혹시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친구들 있어요? 네, 시아요. <gasps> 기도하면서, 네, 또 찬양하면서, 아멘. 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네, 네, 이든이 <gasps> 기쁨으로 기다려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죠? 태어나실 예수님을 기다, 간절히 기다린 사람은 누구였죠? 어, 마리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은 누구였죠?
교회 성도들. 어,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얘들아. 이 사람들을 있잖아. 바울로부터 그 예수님을 전도를 받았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불과 삼 주밖에 말씀을 전해 듣지 않았어요. 삼 년이 아니라 엄청 짧은데도 믿음의 본보기가 되었답니다. 이제 우리도 마리아처럼 그 말씀에 순종하고 태어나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요? 기쁜 마음, 또 소, 소망을 가지고 네, 말씀과 기도와 찬양하면서 또 우리 매일매일 하는 게 있었다? 약속한 게 있었다? 뭐였더라? 지난주에 받았어. 하나씩 어, 열어가지고 우리 뭐 하기로 했더라? 어, 이번 주에 저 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gasps> 우와, 우리 친구들이 다 기억하고 있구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기 예수님, 탄생하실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요. 어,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려면 매일매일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 달력에 그 말씀을 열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읽고, 읽으면 읽고 나서는 뭐 붙여요? 스티커 붙여야죠. 그리고 그 성탄절에 가져오면은 성탄절에 뭐가 있어요? 성탄절에 아기 예수, 아기 예수님이 계시지. 선물이 있어요? <laughs> 선물도 혹시 있을까요? 아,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친구에게 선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친구들에게 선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laughs> 네, 이 시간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이 멋진 다짐의 말을 외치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작! 예수님을 기다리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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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친구들이 오늘 굉장히 신났네요. 이부 친구들이. 네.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어, 눈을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질문은 이따가 끝나고도 많이 할 수 있어요. 아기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기쁨과 소망과 또 해피 해피를 가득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리아처럼 순종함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처럼 믿음의 본으로 사람들처럼 믿음의 본으로 태어나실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성탄에 그 기쁨 나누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이제 태어나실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는 사랑하는 초등 일부 친구들과 교사들 위해, 가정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서로 인사합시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자. 시작. 매일매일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자. 아멘. 네, 선생님 퀴즈 내주세요.
네, 오늘 말씀 퀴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렸던 초대교회 중 우상을 섬기지 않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섬이나마 칭찬받아 교회는? 아니 아니 보기가 있어요, 얘들아. 보기가. 몇 번일까요? 손가락으로 표현해주세요. 정답은 일 번? 삼 번! 맞아, 삼 번. 잘하네, 우리 친구들. 보기 안 줘도. 자, 우리 오엑스. 머리 위로 오엑스 해주는 거예요. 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삼 년 동안 바울에게서 말씀을 배웠다. O, X, O, 엥? 안 돼. 하나만 해줘야지.
어, X가 맞네? 과연 그럴까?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X예요? X! 그러면 매, 어, 그러면 뭐야? 며칠이야? 그치, 삼 주 넘어가야죠. 어. 자, 달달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어, 이거 좀 짧은데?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할 수 있어요? 바로 이거 다 외울 수 있어요? 어? 근데 왜 손 들었어? <laughs> 가리는 거 할 거예요? 자, 처음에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어디? 아가야에 있는. 어, 우리 네, 네, 우리 세 명 나오세요. 세 명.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자, 봐봐. 앞에 보고. 자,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에 있는 어,
어, 마게도냐와 또 어디?
어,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와
잘했어. 들어가세요. 자, 또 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어, 우리 우리 해선반 친구 나오세요. 세 명, 세 명인가 네 명인가? 어. 자, 이렇게 쭈르륵 써보세요. 이렇게. 쭈르륵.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한 목소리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우, 잘했어요. 그 다음에 또 하고, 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또 이거 다음 거 한번 해볼까? 다음 거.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이거 할 수 있는 친구 우리 저기 명, 명산반 명산반 친구들 나와보세요. 음. 자, 얼른 얼른 명산반 친구 얼른 오세요. 세 명? 음, 아니 아니 아니. 자, 이거 뭐 앞에 여기 화면 보고.
너가 잡아. 야, 너가 잡아.
싫어, 네가 잡아. 다 외울 수 있어? 이거 앞에 거 보고 해, 뒤에 거.
아빠를 봐야지.
자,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시작.
그러므로
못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어. 자, 우리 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이거 이 학년 중에? 자, 이 학년 중에 하고 싶은 친구. 주한이? 아니야, 혼자 할 거예요. 우리 지한이 혼자 할, 지한아 일로 와. 그럼 주한아 일로 오세요. 주한아 하면 돼. 우리. 다 외웠지, 주한아? 어, 앞에 보고 친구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 어, 지한이 오세요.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야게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에 모여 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잘했어. 자, 우리 또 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다 외운 친구? 없어요? 어, 우리 둘이 나오세요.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얘기해 주세요. 시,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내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우리 다음 주에도 외워야 알겠지요? 자, 우리 새 친구 있나요? 그러면 우리 공과 공부합시다.